안녕하세요, 가구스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은 리프레 사 인 슬라이딩 소파 준비했습니다. KETZ 원단을 사용한 제품이에요. KETZ 원단은 비행기 시트로 사용하는 원단인데 내구성이 굉장히 좋은 원단입니다. 내구성이 좋은 원단인 만큼 늘어남이 없거든요. 그래서 방석도 보시면은 굉장히 소프트한 느낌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포근한 느낌이 나는 편한 소파로 준비를 했고요. 보시면은 헤드레스트도 내가 원하시는 각도에서 멈출 수 있기 때문에 바른 자세로 앉으시기도 편하고, 편하게 좀 앉고 싶다, 좀 늘어지는 자세로 하고 싶다 그러면 좀 이렇게 반 정도만 세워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슬라이딩 소파예요. 다른 소파랑 좀 차이점이 있는 게 절개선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슬라이딩 소파는 집에서 사실 앉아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드물거든요. 앉기도 편하고, 저는 보통 집에서 티비를 요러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뭐 편하게 티비 보시기 너무 좋습니다. 개별록도 작동을 해요. 내가 원하는 곳에 멈춰서 일반적인 소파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요즘 많이 쓰는 제품이죠, 스윙 소파 위에 앉아서 양반다리하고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소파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마지막으로 발을 뻗는 카우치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배송비 다 무료로 백삼십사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